어저스마, it's time to go to bed. 또 핸드폰 하는 거요? 예 늦게 자면 뜨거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. 사이코노 케이크 댄스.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리 춤을 출 거예요. 아레야레몸 말리는 나가씨. <목소리> 좋았어. 이스트코트 to 처음부터 잘 생각이 없었군요. 오늘밤엔 우리와 함께 춤을 추어요. 데모 아스타와 일찍 잠이 드는 거예요. 오늘은 비밀로 해줄게요. 야래야래몸해 머물리는 아가씨. 야. 케이크 okay, 쿠스 지금 잠이 들지 않으면 우린.